오소서 성령님. 이 세상에 우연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과 저의 만남은 태초부터 운명지어진 거야. 응? 이게 보통 인연이야? 같은 밥상에서 같은 지붕 아래에서 같은 이불을 가지고 쓰고 살잖아. 이불은 똑같아. 여러분이 쓰는 거는 <laughs> 내가 쓰는 거는 똑같은 걸 쓰기 때문에 같은 이불이지 뭘. 돌아가면 빨기 때문에 누가 내가 쓰던 거 쓸지도 몰라. <laughs> 어쨌든 여러분의 삶 속에서 꽃마을에서의 이 일주일의 삶이 다른 어디 가서 살았던 것보다 펜션이나 뭐 어디 놀러 갔던 것보다 더 좋을까 안 좋을까? 내가 어디 가면 한 시간에 백만 원씩 받고 하는 강의. 올해는 내가 그렇게 많은데 갈 시간이 없어. 아, 지금도 계속 콜이 와요, 오기는. 근데 단호하게 다 끊어. 난 암 환자 아니면 안 된다 이게. 난 암이 없는 여자들, 암이 없는 남자들 보면 인간 같지가 않아. 꼭 강의, 강론은 암 환자 앞에서 해야 왠지 힘이 나고, 예? 사람끼리 마주 앉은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진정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뭐예요? 사람이 뭔지를 깨닫는 게 제일 중요해. 여러분이 지금까지 정신이 있이 살았어요? 없이 살았어? 없이 살았죠? 예? 지금까지 투병 생활하면서 정신의 존재, 영혼의 존재, 마음의 병 이런 걸 신경 써본 적이 없어. 농 뭐 격언에 마음의 병이 다 크다 하는 얘기는 뭐 어떠다 한번 써먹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로 내가 내 병을 관찰할 때 마음의 병이 더 큰지 원인이 여기에 더 있는지 신경 써본 적이 없잖아요. 그죠? 그런 거 보면 정신없이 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 병이 들었는지도 모르고, 그러나 이제 와서 정신의 존재, 영혼의 존재를 여러분이 깨닫고 마음의 병, 영혼의 병이 훨씬 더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그 잃어버린 그 하느님의 사랑, 그러니까 영혼이 없이 산다는 것은 하느님의 사랑도 모르고 산다는 뜻이야. 잊어버리고. 근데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그 힘 잊어버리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하느님께서 끊임없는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살 수 있었다 이거예요. 아, 뭐 자, 자동으로 심장 뛰고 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심장이 하나님께서 다음번을 벌떡벌떡 뛰게 하지 않으면 일 분에 칠십이 번을 뛰게 허락하지 않으면 안 뛴다는 것을 여러분이 몰랐을 뿐이지 실제로 그런 거예요. 일 분 일 초. 아, 숨 여기 내 죽어가는 사람 사천 명 넘게 봤어요? 나보다 많이 본 사람 없잖아? 근데 사람이 죽을 때 숨을 내쉬고 죽을까? 들이쉬고 죽을까? 죽어봐야 알지 뭐. 대체로 내쉬고는 죽어. 왜? 숨을 들이쉬려면 폐가 다시 커져야 되잖아. 늘어나야 되지. 그죠? 근데 늘어날 힘이 있을까 없을까? 눈은 감고 죽을까 뜨고 죽을까? 뜨고 죽어. 왜? 어휴, 우리 반장님이 깨달음을 벌써 혹시 죽었다 깨나신 거 아니야? <laughs>
저희 어머니를 봤어요, 제가.
아, 한 번 보고 그냥 다 아시네. 아, 진짜 그래요. 뜨고 죽어. 감을 힘이 없는 거예요. 감으려도 이게 힘이 들어가야 되지. 그죠? 근육을 움직이는 거거든. 근데 많은 사람이 눈 뜨고 죽는 거 얼마나 원통하면 눈도 못 감고 죽을까 이러거든. 아, 이거 미친 거 해석이 이거 잘못되면, 잘못 해석하면 남은 가족들이 원통에 한이 맺혀서 이러고 있어요. 예? 원래 눈을 뜨고 죽고 눈물을 흘리고 죽을까? 그냥 멀쩡히 있다 죽을까? 흘리고 죽어. 흘리고. 왜? 경직이 돼. 한 세 번 정도 경직이 돼. 예? 그러면 어떻게 돼? 경직이 될 때 눈물샘을 쥐어짜는 이 역할을 해. 그래서 눈물이 또르르 흘러. 그 젊은 사람이 죽을 때 눈 뜨고 죽지 눈물 흘리고 죽지? 뭐라고 해석해? 얼마나 죽는 게 원통하면 눈도 못 감고 눈물을 흘리며 죽을까? 이렇게 해석을 해버려. 그러면 듣는 그 남은 가족이 그걸 보고 가슴을 치는 거예요. 응? 그 후유증이 <laughs> 일 년, 이 년씩 가. 근데 원래, 원래 자연현상인 거예요. 그리고 숨 들이쉬고 죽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그래서 죽는 놈 마음이야 원래. 응? 들어간 것 같은데 더 이상 안 나와. 그리고 내쉬었는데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돼. 응? 어떤 사람은 깔딱깔딱해서 숨이 끝날 것 같은데 아 이게 하루도 가고 이틀도 가고 그럴 때가 있어. 그러고 보면 사람 목숨이 참 질길 때가 많아. 그래서 죽을 때는 어떻게 죽어야 돼요? 쌈박하게 죽어야 돼. 자다 죽는 거 그거 좋은 거 아니야. 그럼 심장마비로 죽어야 되니까 그거 힘들어. 예? 짧은 시간이지만 본인에겐 일 초가 일 년처럼 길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자다 죽는 게 아니라 숨쉬, 이게 숨이 자연스럽게 언제 잠이 들듯이 후루룩 가야 돼. 이게 진짜 좋은 죽음이야. 그렇게 죽고 싶은 사람 손들어. 어, 그렇게 죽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근데 어떤 사람이 그렇게 죽느냐? 착하게 산 사람이 그렇게 죽는 걸 많이 봤어요. 마지막 그 여기 그 전에 그 기억 남는 사람이 평협회장이야. 공소회장님으로 평생을 사셨는데 여기 와서 임종을 하시는데 마지막에 강복을 주고 가시더라고. 강복이 뭐 제대로 정상적인 아닌데 표시가 강복을 주는 거야. 그리고 십자가를 향해서도 이러고 앉았고, 어휴, 공소회장님이 신분할 수 있는 강복을 평협회장님이 우리한테 강복 주고 가시더라고. 그래서 착 가시는 거야. 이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예? 여러분들 마지막에 사람 죽을 때 영화에서 보면 이러고 있다가 칵 하잖아. 그지? 죽었다 이거 꼴까닥 하는데 그렇게 좀 꼴까닥 하는 <laughs> 일은 없어요. 근데 그런 어떻든 마지막 강복까지 주는 신용도 하고 했을 때 그 모습이 와, 보통 축복 많이 받은 게 아니야. 응? 그리고 웃으며 죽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미소가 띄어져. 절대 불가능한 일이야. 예? 이런 미소가 지으면 어떻게 근육이 또 움직이게 되잖아. 근육이 미소 지은 채로 싹 있다가 웃으면서 죽었는데 좀 이따 이제 다시 원상태로 가긴 해. 근데 그렇게 되려면 이건 인간의 힘으로, 죽어가는 사람의 힘으로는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근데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은 마지막 남은 가족들에게 하느님께서 그 사람의 마지막 그 모습을 통해서 어마무시한 축복, 예? 평화를 주는 거야. 마음의 평화. 아, 우리 아버지, 우리 할, 우리 어머니 진짜 편안히 잘 가셨다. 장례 치르는 중에 웃어. 너무 마음이 좋은 거예요. 돌아가신 슬픔은 물론 있지만 그 마지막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여가지고 좋은 데 가셨다는 확신이 드니까 슬플 게 없어 하나도. 그런 사람은 장례 끝나고 와서 인사할 때도 하, 너무 마음이 그냥 기뻐 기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죽을 때 그렇게 죽어야 돼. 그래야 가족들이 그냥 우리 엄마 정말 행복하게 죽었어 막 이렇게 되니까 죽어서도 존경을 받고 죽어서도 사랑을 받고 많은 사람이 뭔가 깨우침을 주고 가는 거예요. 죽을 때 어떻게 죽어야 된다? 쌈박하게 자는 듯이 잘 죽어야 된다 이거야. 사실 이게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마지막 복이에요. 예? 유정의 미를 요걸 잘 거두면 정말 행복해. 아, 그런 사람, 그게 웃으며 죽는 사람이 지옥 갈 것 같아? 아니야. 다 천국 가게 돼 있어. 예? 웃어, 웃었는데 지옥 가면 내가 책임지고 꺼내줄게. 연락만 해. 그냥 바로. 그 사람이 일 년 더 살고 이 년 더 살고 아둥바둥 이렇게 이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루를 살아도 얼마나 행복하게, 예? 멋있게, 신나게, 재밌게 이게 살다 가는 게 중요하지. 앞으로 팔십 될 때까지 사는데 똥칠하고 사세요. 그럼 좋아? 백 살까지 치매 걸려서 사세요. 그럼 좋아? 그러니까 얼마나 길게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굵고 길게 살아야지. 굵고, 굵고라는 건 정말 인생의 참맛을 느끼며 사는 거야. 그죠? 여러분이 하느님께서 이 세상에 생명을 놓고 살아가게 했을 때는 뭔가 삶의 목적을 줬을 거 아니냐 이거예요. 물론 기본적으로 가정이라는 걸 줬어. 내가 책임지고 이 가정, 내 가정을 지키고 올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예? 여러분이 정신없이 산 그것을 대물림하면 돼, 안 돼? 가족들에게는 뭐예요? 야, 정신없이 살면 안 돼. 우리에겐 영혼이라는 게 있다더라. 그 영혼이 어? 얼마나 하느님 보시에 사랑을 충만히 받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이 세상을 하루하루를 보람차게 역경과 시련을 앞에서 굴하지 않고 빨떡빨 일어나는 뭐 칠 점 팔 개 오뚜기처럼 그렇게 사는 방법을 배우려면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받아야 된다 하더라. 그리고 사랑을 많이 주고 나눌 때, 용서하고 화해하고 할 때 내 유전자가 건강해질 수 있다 하더라. 그럼 어떻게 돼? 이 세상을 끝까지 암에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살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잖아. 그죠? 그 정신없이 영혼도 없이 내 혼자 힘으로 살려고 하니까 얼마나 아둥바둥거리게 돼. 그러니까 그놈의 근심 걱정이 떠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어? 그러니까 허구한 날 맨날 걱정만 사-, 하다 살잖아. 에? 여러분이 걱정을 많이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지? 왜 안겨?
그리고 내가 늘상 얘기하지. 자식들이 여러분 우리 교육생들 물어볼게. 무탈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사는 것처럼 활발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일도 많이 생기고 말이야. 사건도 생기고 이런 게 좋겠어? 무탈하게 한 사람 손들어. 내가 들어줄게. 이런 사람은 식물인간이 되면 무탈하게 돼요. 뭐 겪을 일이 없어. 삐 하면 뭐야? 뒤진겨. 무탈이잖아. 식물인간 되면 뭐야? 침대에 누워서 내도록 살잖아. 그게 무탈한 거야. 뭔 일을 겪을 일이 있어 없어? 없지. 그걸 원해? 다시 손들어. 무탈하게 살길 바라는 사람. 그걸 원하면 안 돼. 어떤 일이 오르락 내리락 굽이굽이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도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이까짓 거 다시 하면 되지 뭐. 아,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이런 게 좋아? 아니면 어머니 한 번 실패한 인생 두 번 실패할 보장이 어, 실패 안 한, 안 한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저 먼저 불효서자 합니다. 그리고 목 매달아봐 이씨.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아무 일이 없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 우리말에 뭐 산 넘어 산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산 넘어 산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와요? 하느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은총으로 가능한 거예요. 왜? 그것이 없으면 뭐예요? 마귀 새끼가 여러분을 가만두겠어 안 두겠어? 안 두겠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끊임없이 필요한 거예요. 요 축복, 아니 목마른 놈은 샘만 옆에 끼고 있으면 목마를라 죽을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이 생을 살면서 오아시스라는 게 뭐예요? 내 생명, 생명줄이죠. 오아시스 옆에 있으면 멀리 나갔다 다시 돌아와서 물을 먹으면 살아. 근데 광야에서 혼자 버려져 있으면 딱 죽기 좋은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이란 광야에서 살 때 여러분이 오아시스란 하느님이란 오아시스를 갖고 옆에 끼고 살고 있다면 든든해 안 든든해? 든든하다 이거예요. 그거를 찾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식들에게 그것을 찾을 수 있도록, 그걸 하느님 옆에 끼고 옆에 끼고 살 수 있도록 해주는 이 가르침, 깨우침을 주는 것이 여러분의 몫이야. 그죠? 그 가족들 때문에 여러분이 얼마나 행복했어. 지금도 든든하잖아. 가정이 없는 사람 손들어. 나밖에 없네. 항상 나밖에 없어. 짝꿍이 없는 나 같은 놈만 외롭고 쓸쓸하고 밤새도록 아파도 누가 물 한 번 떠다줄 인간이 없어. 에? 근데 여러분들은 누가 아프면 벌써 손부터 딱 쥐고 어디 뭐 약 사줄까? 어떻게 해줄까? 이러잖아. 아, 부러워 죽겠어. 나 못생긴 우체통같이 생긴 여자라도 좋아. 마누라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어쨌든 여러분들의 이, 이 인생에서 내가 태어나서 자고 언젠간 죽을 거 아니야. 그죠? 죽을 때 정말 쌈박하고 멋있는 그런 죽음을 맞이하려면 평소에 내가 어떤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좌지 우지 되더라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여러분들은 이제 그 길을 찾은 거예요. 예? 지금까지 열심히 나름대로 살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그것을 알고 청할 수 있고 의지할 수 있고, 또 여러분, 여러분 이 집은 어디 집이야? 누구의 집이야? 하느님의 집인데 여러분에게 준 집이야. 언제든지 와서 쉬었다 가라 이거예요. 그런 것처럼 아버지의 집인데 여러분이 자식이 아버지 집에 찾아오듯이, 그러니까 친정 아버지가 계신 곳이야. 시어머니, 시누이, 시올케, 시누이 뭐 이런 거 없어. 나는 누구야? 오빠도 아니고 아빠도 아니고 오빠. 어? 중간이야, 중간. 아빠 하긴 좀 거시기 하고 오빠 하긴 너무 늙었고, 그러니까 오빠. <laughs> 해봐, 시작. 아, 이게 딱 좋잖아, 이게. 이 오빠가 알아서 다 해줄 테니까. <laughs> 어쨌든 여러분의 이 인생에 있어서 이곳에서 일주일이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또 그렇게 해서 초대해 주신 거고 여러분이 초대 응한 것이고, 이곳에서 지금 배우는 천주교식대로 이, 이 교리 좀 배우는 이것이 우리 인간의 삶의 목표, 의미 이런 것을 다 지금 깨닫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옆 사람에게 사랑합니다, 치유되실 겁니다 한번 해주세요. 아멘.